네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너츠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 이십오 칸 도시 지금 시작합니다. 제가 문득 생각해봤는데요. 조금 사소한 문제가 생겼어요. 지금 오 편이잖아요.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시는 게. 사실 제가 이번 도시는 한 육, 칠 편에서 끝내려고 했거든요. 근데 아직 반도 안 찼네요. 큰일 났다. <laughs> 생각보다 할 게 많네요. 그죠? 특히 저번 편에 이거 지상철 깐다고 하루를 통으로 다 써가지고 뭐 그런 일이 있었고요. 오늘은 빠르게 이거 지상철 여기는 시외버스 터미널 연장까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급수탑이 지금 여기 있는데 얘들은 조금 이전을 하겠습니다. 이런 농장으로 연-, 넘겨주면은 약간 디자인적으로도 잘 어울리지 않을까? 그 다음에 변전소가 지금 여기 있잖아요. 변전소도 이전을 조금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변전소도 농장에 짬 처리해버릴까? 어, 여기 자리가 딱 있네. 우리 잠깐 일시정지하고요. 이거 변전소 들어오는 라인 쭉 다 철거해버리고 여기 딱 길 넣으라고 나와있네. 여기 변전소 짓겠습니다. 전기 해결됐고 이쪽에 이제 자리 다 비었으니까 여기다가 고가 지상철역을 또 준비해 봅시다. 또 이거 지으면 될 것 같고요. 이런 식으로 지어야 될 것 같거든요. 일단 지어. 이렇게 연결해주고 여기도 작업을 좀 해줘야겠네요. 좀 까다롭다. 인도로 이쪽에 조금 연결 연결을 슥슥슥 좀 해줄게요. 뭐 대충 이렇게 해놓으면은 여기 있는 시버스 터미널에서 사람들이 걸어오지 않을까요? 조금 꼴이 웃기긴 한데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오면 되고요. 이거 역간거리가 얼마 나오죠? 직선 기준 일 점 일 킬로미터, 곡선하면 일 점 이 킬로미터? 뭐 나쁘지 않네요. 그렇다고 중간에 넣으면은 육백, 육백이라서 그건 좀 애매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하도록 하고요. 이중 지하철 선로. 보자, 절로 가야 되니까 대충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고. 아, 드디어 공원을 마음껏 밟을 수 있어. 너무 좋아. 여기로 이렇게 연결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연장합시다. 오케이, 좋아요. 이제 시외버스 터미널 연장까지 됐고, 버스 터미널에는 사람 좀 오나? 뭐 쪼매쪼매 타고 오긴 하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열 거 있나 한번 봅시다. 전기, 물, 화장터, 병원, 교육에서 대학교. 대학교도 열긴 해야겠다. 그죠? 복지부도 열고, 복지부는 열게요. 그리고 대학도 열겠습니다. 교육 중요하니까. 대학 열고요. 음, 대학교는 어디 지을까요? 얘 사이즈가 좀 커가지고 뭐 이쯤에 이렇게 그냥 박아도 될 것 같기도 하고, 너무 먼가 도시라?
아니면 이쪽에 있는 공단 쪽으로 넣을까요? 이거 공단에다가 기술대학을 넣을게요. 약간 컨셉 맞춰서 여기다가 기술대학 넣을게요. 짠! 이렇게 여기다가 기술대학 문 열어주시고, 그 다음에 행정에 복지부, 이런 것도 중요하죠. 복지부는 이쪽에 들어갈게요. 여기 나름 지하철역도 가깝고 좋아요. 여기 좀 타고 있나? 오, 열일곱 명 탔네요. 나이스. 대기 중인 승객 두 명. 어디서 대기하지? 오, 여기 걸어 다니네요. 그 다음에 요것도 열렸어요. 목장하우스 산업 능률이랑 수출 이익 잡아주는 친구고요. 얘는 오염이 나기 때문에 여기 농장지대 못 짓고, 예, 이쪽에다가 하나 자리를 봐줄게요. 뭐 이런데 하나 크게 잡아주면 되지 않을까? 그 다음에 여기 맞춰서 도로 좀 잡아주고, 음, 공대 옆에는 사무실도 조금은 챙겨줄게요. 그리고 뭐 이제 이쪽에 자리 남는 쪽에 적당적당히 건물들 잡아줄게요. 이쪽은 연립 위주로 쓸게요. 이렇게 좀 자리 크게 나는 데는, 어, 주상복합 같은 거 하나 지어줘도 될 것 같고, 작게 나는 데는 연립 쓰고, 제 생각에 연립이 두 칸이나 세 칸짜리로 들어올 때 꽤나 괜찮게 들어오는 느낌이 나가지고 작은 상점가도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채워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문득 그 생각이 드는데요. 이 도시에 공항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? 아직 열 수는 없구나. 공항 사이즈가 한 일 킬로미터쯤 됐나요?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넣은 다음에 여기? 공항까지 구겨 넣으면은 여기 넣으려면 넣을 수 있으려나? 아, 근데 자리가 어차피 없을 것 같기도 하다. 공항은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하네요. 여기 연립들 잘 들어오고 분위기 괜찮은데요? 이렇게 호숫가에? 약간 정말 유럽 스타일 느낌 난다. 다음에 이쪽으로도 길 닦고 건물들 넣어줄 준비를 좀 합시다. 이쪽은 뭐 이 정도로 격자형으로 쓱 잡아줘도 괜찮지 않을까? 하지만 그냥 들어가면은 밋밋하니까 안쪽을 굽이굽이 커브로 통과하는 마을길을 하나 집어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은 고밀도 말고 중밀도로만 적당히 써주면 되지 않을까 싶고, 사무실도 몇 개소 들어오고, 음, 버스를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타고 오나요? 나름 타고 와서 딱 내려가지고, 오! 진짜 탄다. 이제 추적이 되잖아요. 그리고 잠시 이제 도시로 조금 들어와 봅시다. 일단은 진료소가 구급차 차고나 하나 더 있으면 좋겠네요. 뒤에 병동도 하나 달고, 그리고 슬슬 여기 차가 조금 막히나요? 이제 보조 대중교통수단이 필요할 수 있겠다. 이제 중심축이 되는 지상철 들어왔으니까 전차나 그런 것도 준비를 해봐야 되긴 한데, 일단은 차선 먼저 확장을 해줄게요. 일단은 사 차선 도로를 육 차선 도로로 확장을 조금 하겠습니다. 막히는 구간이 이까지만 확장해주면 될 것 같긴 한데, 이렇게 왕복 육 차선으로 올리고 이쪽에 사람들이 많이 쓰거든요. 호수 바로 들어가는 여기도 사 차선으로 올려줄 필요성이 있어 보이네요. 여기도 사 차선으로 확장. 이쪽에 통행량이 많긴 하다. 이렇게 사 차선으로 확장하고요. 이쪽에 조금 전체적으로 교통 상황을 보면서 어떻게 차들이 움직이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고 움직여 볼게요. 지금 이제 마을 들어가는 거는 좀 풀렸는데 이쪽 라인이 조금 막히거든요. 여기가 왜 막히지? 여기서 이쪽으로 돌아서 여기 뭐 없는데? 일단 여기는 사 차선 업그레이드 해도 되니까 여기는 사 차선으로 올릴게요. 그 다음에 이쪽 라인이 그렇게 막힐 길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음, 여기 같은 경우는 추후에 확장을 생각해서 이쯤에서 하나 뺄게요. 이쪽 빼주고 여기랑 연결해주고 뭐 이 정도 느낌으로 잡아놓겠습니다. 교통체증은 조금 풀려가는 것 같아요. 여기 갓길 주차가 조금 있네. 이거 그러면은 이쯤에 주차장 하나 지어주고 여기는 주차하지 말라고 가로수나 심어주죠. Good. 사무실가 계속 올라온다. 그죠? 또 사무실 지어줘야겠네. 여기도 뭐 이렇게 고속도로가에 길 좀 잡아주고 뭐 사무실 이쪽에 조금, 이쪽에도 꽤나 사람들이 살아가지고 집 근처에서 일하면 좋잖아요. 그런 느낌으로 사무실 조금 챙겨줄게요. 중밀도 주거랑. 오케이, 폴라리스 스위트 언락 바로 짓죠. 여기 앞에 주, 주차장이 있어서 이렇게 딱 호숫가가 바로 보이는 예쁜 집이 됐습니다. 이런 식으로 채워나가면 될 것 같네요. 인구 팔천 명, 돈 이 정도면은 흑자 여유. 이쪽도 거의 다 차고, 이거 빨리 이거 고밀도 주거 있잖아요. 일반 고밀도 열려가지고 좀 높은 빌딩들 빨리 짓고 싶네요. 이게 milestone 팔 단계, 그 다음에 고밀도 상업이 구 단계, 고밀도 사무가 십 단계입니다. 이렇게 십 단계까지만 열리면은 뭐 얼추 즐길 수 있는 건 다 즐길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십 단계까지 올라가는 걸 목표로 진행을 해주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. 좋습니다. 일단 이번 편 이렇게 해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. 우리 다음 편에 더 재미난 내용으로 만나요. 감사합니다.